네, 안녕하세요. 한려수도 여수바위솔입니다. 네, 어, 오늘 지-, 그 지금 영상에 있는 것은 그 솔방울 바위솔인데요. 네. 자, 저희 집에 있는 솔방울 바위솔입니다. 네, 생명토에 식재되었고요. 네, 제가 정원 디딤석에 식재한, 어, 생명토에 식재한 솔방울 바위솔입니다. 자, 이것은 그 아로스, 아로스 바위솔인데요. 자, 아로스라도, 아로스라도 하고 알리온이라고도 합니다. 자, 비슷하게 생겼죠? 자, 이 나뭇잎 화분에도, 어, 있는, 음, 바위솔은 아스트리드 바위솔입니다. 네. 자, 솔방울과 비슷하게 생겼죠. 이 솔방울과는, 어, 자구의 번식이 다른 그 바위솔하고 좀 다릅니다. 이 솔방울 바위솔은, 어, 이렇게 자구를, 네, 자구를 제가 하나 따보겠습니다. 지금 겨울인데요. 아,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자구를 좀 땄습니다. 예, 아, 여기 뿌리도 좀 있죠. 예, 이, 아, 이런 것을 이렇게 이렇게, 어, 흙에 꽂아주기만 하여도, 흙에 놓아주기만 해도, 어, 뿌리를 내리는, 음, 특성이 있습니다. 이 그 솔방울 바위솔은 자구도 굉장히 많이 출-, 출산합니다. 솔방울 바위솔과는요, 자구도 많이 대량으로, 어, 생산해냅니다. 근데, 어, 여름에도 강하고요, 무름에도 강합니다. 그 다음에 사계절 모두 강합니다. 네. 모두 강하고요. 그 다음에 솔방울과하고, 어, 그, 이 솔방울과에 속하는 바위솔들이 여러 바위솔이 있는데요. 어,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아, 아로스 바위솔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red and green, 그 다음에 그린 솔방울요. 그 다음에 아스트리드, 페루 왕솔방울, 예, 그런 음, 종류들이 많습니다. 비슷한 음, 생김과 어, 비슷한 어, 자구 어, 번식을 하는 어, 바위솔들입니다. 음, 제가 그 생명토에 식재한 건데요. 어, 생명토에 식재하면은 색깔이 더 진하게 나옵니다. 어, 일반 흙에 식재한 것보다도 어, 생명토에 식재하면 어, 색을 어, 진하게 잘 내어줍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솔방울 바위솔과 함께 했는데요. 예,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예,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